우리 중앙교회 새 예배당 새 성전 건축을 시작하는 모든 중앙 가족들이 한마음 되어 이 성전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 더 영광 받으시는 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성전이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전이 되고, 예수 믿는 우리들이 먼저 기쁨과 즐거움으로 성전 세우는 일에 함께 동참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 주변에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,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새로 짓는 전으로 말미암아 구원된다면, 이미 믿는 우리들이 예수님을 점점 닮아가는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이루을 수 있다면, 그리고 조금 더 미래의 세대를 위해서 영유아 유치 어린아이로부터 시작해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중앙 모든 교회의 가족 공동체가 영적으로 아름답게 성장해 갈 수 있다면 하나님의 존귀하신 이름이 크게 빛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마 세계적인 그런 유명한 빌딩이 못 되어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장소를 만드는 일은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가 주의 전을 세우는 일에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의 큰 영광이 드러나고 우리도 이 땅에 넉넉하고 풍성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